비트코인의 현물 ETF에 이어 가상자산 관련 상장지수증권, 즉 ETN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영국 규제 당국이 가상자산 ETN 승인 가능성을 열어두며 그 기대가 점점 고조되고 있는데요. 한국 기준 13일 오후 2시 17분 비트코인의 가격은 한화로 1억 150만 원대를 웃돌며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했고, 가상자산 ETN도 등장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가상자산 제도권 편입에 대한 기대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영국의 금융감독청은 최근 가상자산 기반의 ETN 거래를 허용해 달라는 거래소 요청에 반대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으며, 또한 올해 2분기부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N 상장 신청을 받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같은 호재들로 당분간 비트코인 가격은 강세를 띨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010-2460-4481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코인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 보내드립니다.